오늘 기도수첩 전도자의 그릇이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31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는 지금 교회의 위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교회가 안과 밖에서 문제가 있고 위기를 만나고 있고, 또 이 시대는 이 재앙의 재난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 세상의 나라는 하나님 모르는, 또 하나님 알지 못하도록 하는 이 3단체와 수많은 이 세상의 사상들과 수많은 하나님 모르게 하는 이 세상의 것들이 가득 넘쳐 네피림 시대와 같은 시대를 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 나라는 종교 혼란 시대가 왔습니다. 복음과 종교를 구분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무엇이 복음이고 무엇이 종교인지 복음으로서 해야 할 일과 종교와 구분하지 못하여 혼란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뿌리는 결국에는 나 중심이고 물질 중심이고 성공 중심입니다. 결국은 그것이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그 시대의 모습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반드시 영적인 문제가 옵니다. 정신의 문제, 육신의 문제, 중독의 문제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전도자의 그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전도의 이유입니다. 왜 전도자가 되어야 합니까? 니고데모와 같은 이 시대의 지성인들은 이 복음을 듣지 못했습니다. 세상에 좋은 말만 들으려고 하지 복음을 들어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교회 혼란 시대에 교회가 좋은 말만 하려고 하지 복음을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 불신자 6가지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의 답은 오직 단 한 가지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만이 생명 얻을 수 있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사는 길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이 시대 속에서 동기를 버려야 합니다. 동기를 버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교회가 혼란 시대를 맞았습니까? 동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이 동기가 가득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전도자의 길을 걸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동기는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것이고 동기와 복음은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동기를 버려야 합니다. 교회가 동기를 버려야 오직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전도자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자가 있습니다. 어떤 자를 하나님께서 쓰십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를 쓰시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아는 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것을 아는 자. 그 세 번째는 하나님의 현장을 아는 자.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관심인 그 하나님의 현장을 아는 자. 하나님께서 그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언약을 주셔서 사용하십니다. 언약을 주시고 언약의 길로, 그 언약의 여정으로, 절대 언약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언약이 바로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입니다. 그것으로 답을 내려야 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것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겠죠. 우리가 그래서 이 기도를 지속해야 합니다. 그게 24입니다. 지속하지 않으면 우리도 혼란 시대에, 혼돈에, 혼란 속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때 오직을 한다면 아무도 막을 수 없는 25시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핍박은 오히려 있을 때 복음이 더 드러납니다. 핍박하면 복음을 더 분명하게 붙잡습니다. 그런데 로마 복음화가 된 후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다 알죠. 종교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위기를 넘어서니 거기에 무너진 것입니다. 더 무서운 것입니다. 그 동기가 더 무서운 것입니다. 로마 복음화 된 후 수많은 사람들의 동기, 그것으로 더 무서운 네피림으로 시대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복음의 본질을 놓친 것이죠. 오직 해야 합니다. 언약의 본질을 붙잡으셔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전도자를 사용하십니까? 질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전도자를 사용하실까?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전도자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오직 하는 자, 나만 바라보는 자. 그렇겠죠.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 우리의 동기를 버리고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는 전도자로 사용받고 언약의 여정 속에 이 혼돈과 혼란 속에 정말 오직의 비밀 붙잡는 오늘 하루 되길 원합니다. 함께 호흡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자세를 잡고 호흡을 하겠습니다. 숨을 크게 먼저 내뱉도록 하겠습니다. 들이마십니다. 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뱉습니다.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뱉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정말 전도자로 하나님 쓰임받길 원합니다. 나의 동기들이 다 내어 버려지고 바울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겨버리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 하나님 나라를 쫓아가고 오직 성령으로 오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언약으로 절대 언약의 여정 속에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